이 사람과 더 이상 즐겁지 않을 때?
그 사람이 우선순위였는데
이별을 결심하는 순간.
회자정리 거저필반이란 <laughs> 말이 있잖아요. 이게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고 떠난 자는 다시 돌아온다인데 거저필반까지는 몰라도 회자정리는 있지. 그렇다면 이별해봤잖아요. 누구나 이별은 해봤지. 그게 사랑이었든 아니든 연애의 경험이 있다면 에헤이 정말 언제 이별 결심을 하게 되는 것 같아?
맛있어. 나랑 맞지 않는 부분이 점점 많아진다 생각할 때.
그리고 바꿔 말하면 그 맞지 않은 것들을 노력을 해오다가 해오던 노력에 지쳐갈 때
그럴 수도 있고, 노력해도 안 바뀌어질 거라 생각한다면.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떠안을 수 없다. 내가 이걸 참고 계속 만날 수 없다는 생각이 들 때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.
그 감정이 남아 있어도
음. 감정은 있지만 그건 또 별개인 것 같아.
옛날에 진짜 옛날에 신승훈 노래 중에 제목이 사랑해도 헤어질 수 있다면 헤어져도 사랑할 수 있잖아 라는 노래가 있거든.
그치. 헤어졌는데 마음이, 감정이 남아있다면,
남아있지. 그게 막 무자르듯 탁 나 오늘부터 사랑 안 해. 이거는 아닌 거니까.
마음이 서로 남아있다면 언젠가 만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. 완벽한 이별이 아니라.
그래, 말한 것처럼 달라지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을 때, 그거를 이제 알아버렸을 때, 더는 노력도 무의미하고 그게 노력으로 채워지지 않는다는 걸 알았을 때, 그때 아, 이제 그만해야 되는 건가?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긴 해요. 그것도 있잖아. 더 이상 설레지 않을 때.
아, 맞아. 뭐 마음이 식은 거죠. 마음이 식었을 때. 이 사람과 더 이상 즐겁지 않을 때?
그 사람이 우선순위였는데 어느 순간 밀리기 시작할 때 있잖아요. 당연히 그 사람이랑 시간을 보내야 하는 게 맞는데,
점점 귀찮아진다거나.
더 이상 진짜 노력하고 싶지 않을 때, 아니면 진짜 다른 사람 생겼을 때?
음,
아까 누가 그랬잖아. 환승이별.
하차 태그는 안 찍고 환생할 때.
다른 사람이 생겼을 때. 그냥 진짜 이별을 결심하는 건, 그러니까 상대는 그대로인데 내가 지쳤을 때, 그러니까 내가 버거운 거지.
이 모든 그 사람의 사랑도 버겁고 내 사랑도 버겁고
무슨 뜻이죠?
그런 버거운 순간들 있잖아요. 뭐 경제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집안의 반대도 있을 수 있고 그런 거, 그런 상황적인 문제들, 거리상의 문제들, 사랑의 불시착 봐봐. 그게 되겠냐고. 롱디도 그런 롱디가 어딨어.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도 없어. 그러면 자연스럽게 아, 이제 그만해야지. 내가 마음을 접어야지. 마음이 접는다고 접히진 않겠지만 그게 어쩔 수 없는 이별이겠죠. 생이별. 그런 이별도 있던데. 이제 우리는 나이가 있으니까. 상대는 결혼은 바라고 나는 결혼까지는 아니란 생각이 들 때 이 사람은 어쨌든 누군가와든 결혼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결혼 생각 없는 사람이 마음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놓아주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그쵸. 그럴 수도 있.
그리고 환경적인 문제도 있어. 그러니까 우리가 20대가 아니어서 할 수 있는 이별인데 우리 집과 상대방의 집안이 너무 다를 때 이거는 결혼 준비하다 깨지는 경우도 그런 환경적인 문제들.
맞아요.
이때는 어느 한쪽이 진짜 포기, 그러니까 뭐 만약에 경제적으로 한쪽 집안이 너무 잘 먹고 잘 살아.
음,
근데 여기는 진짜 하루 벌어 하루 살아.
음,
이러면 연애는 어찌저찌 한다 해도 결혼에 있어서는 포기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.
음.
결혼은 현실이니까. 아, 근데 다음 편으로 <laughs> 이어서 잘 헤어지는 법이 있을까요?